핵폭탄을 5분 안에 설명할 수 있을까? 핵무기의 과학적 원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하면서도 논쟁적인 발명품 중 하나인 핵폭탄입니다. 핵폭탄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과학, 기술, 그리고 인류의 선택이 만들어낸 산물이죠. 5분 동안 핵폭탄의 작동 원리, 구성 요소, 그리고 그 엄청난 파괴력 뒤에 숨은 과학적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폭탄의 기본 원리, 핵분열. 핵폭탄의 작동 원리는 핵분열이라는 반응에 기반합니다. 여기서 핵분열이란 무엇일까요? 1. 핵분열의 정의. 핵분열은 무거운 원자핵, 예를 들어 우라늄 235나 플루토늄 239가 중성자를 흡수하면서 둘로 쪼개지는 반응입니다. 이 과정에서 막대한 양의 에너지가 방출되는데요. 그 양은 화학 폭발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2. 연쇄 반응. 핵분열 과정에서 방출되는 중성자는 주변의 다른 원자핵에 충돌해 또 다른 분열을 유도합니다. 이렇게 중성자가 계속 퍼져나가면서 폭발적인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연쇄 반응이 바로 핵폭탄의 강력한 폭발력을 만들어냅니다. 3. 에너지 방출. 핵분열로 방출되는 에너지는 원자 내부 결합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화학 폭발보다 수백만 배 더 강력합니다. 두 번째, 핵폭탄의 주요 구성 요소. 핵폭탄은 단순한 폭발물이 아니라 아주 정교한 설계와 기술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그 핵심 구성 요소들을 살펴볼까요? 1. 핵분열 물질. 핵폭탄의 연료는 주로 우라늄 235와 플루토늄 239입니다. 이 두 물질은 쉽게 핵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임계질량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2. 기폭 장치. 핵분열을 시작하려면 핵분열 물질을 순간적으로 임계질량 이상으로 압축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폭발성 화약을 사용하는 고폭 압축 기폭 장치가 사용됩니다. 3. 중성자 발생기. 초기 중성자를 방출해 핵분열 반응을 시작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폭발이 빠르게 확산되도록 합니다. 4. 반사체와 보호막. 중성자를 효과적으로 핵분열 물질에 반사시키기 위해 특수한 반사체가 사용됩니다. 이는 반응의 효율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핵폭탄의 파괴력. 그렇다면 핵폭탄이 방출하는 에너지는 도대체 얼마나 강력할까요? 1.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사례. 1945년 히로시마에 투하된 리틀보이는 약 15킬로톤의 TNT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방출했습니다. 이는 단 1개 핵분열 물질에서 방출된 에너지로 도시 전체를 파괴할 정도였습니다. 나가사키에 떨어진 팻맨은 약 21킬로톤의 폭발력을 가지고 있었죠. 2. 파괴 범위. 핵폭탄의 폭발은 여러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강력한 충격파가 주변을 휩쓸고 이어서 엄청난 열복사가 건물과 물체를 태우며 수 킬로미터 안을 황폐화시킵니다. 이후 방사선과 낙진이 남아 장기적인 피해를 유발합니다. 네 번째, 핵폭탄의 발전 과정. 더 강력한 무기로의 진화. 핵폭탄은 단순히 한 종류의 무기가 아닙니다. 그 기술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복잡하고 강력하게 발전해왔습니다. 1. 원자폭탄 핵분열 무기. 핵폭탄의 첫 번째 버전으로 단순히 핵분열 반응을 이용한 무기입니다. 2. 수소폭탄 핵융합 무기. 수소폭탄은 핵분열로 시작된 반응을 이용해 핵융합 반응을 유도합니다. 이를 통해 수백 메가톤급 폭발력을 만들어냅니다. 3. 현대의 전술 핵무기. 현재는 소형화된 전술 핵무기도 개발되어 특정 지역만을 타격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핵무기의 과학적 의미와 윤리적 고민. 핵폭탄은 과학과 기술의 놀라운 발전을 보여주지만 그 이면에는 엄청난 책임과 윤리적 고민이 따릅니다. 1. 과학적 성과. 핵분열의 발견은 에너지 기술의 혁신을 이끌었으며 원자력 발전과 같은 평화적 활용으로 이어졌습니다. 2. 윤리적 딜레마. 하지만 이 기술이 무기로 사용되었을 때 그 파괴력은 인류와 환경에 상상할 수 없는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3. 핵무기 확산의 문제. 핵무기의 확산은 전 세계적으로 큰 위협이 되고 있으며 이를 통제하기 위한 국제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 핵폭탄의 과학과 책임. 핵폭탄은 과학적 발견이 가져온 가장 극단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 원리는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지만 그 영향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죠. 우리는 이런 기술을 이해하는 것뿐 아니라 그 위험성을 제대로 알고 평화를 위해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핵폭탄 기술이 인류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과학 이야기를 함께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